안녕하세요. 다음 대장 진진쌤입니다. 오늘은 그룹 수업에서 반응이 찐으로 좋았던 꿀맛 시퀀스 나갈게요. 첫 번째 동작 wide squat. Carriage에 앉아 두 손은 shoulder rest. 두 다리는 모두 외회전으로 열고 wide squat 하듯 엉덩이를 살짝 carriage에서 띄웠다가 내려오길 반복해요. 여기서 포인트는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고 수직으로 오르고 내려야 한다는 것. 두 번째 동작 이어가요. Wide squat 올라가 이번엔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양손으로 shoulder rest를 앞으로 밀어냅니다. 이때 두 팔꿈치는 견갑대를 뒤로 모으듯 빼서 삼두 힘으로 프레스, 밀어내요. 동작을 진행하는 동안 두 다리는 튼튼하게 버티며 엉덩이 높이는 유지하기. 세 번째 one arm press. 방금 했던 동작을 두 팔이 아닌 한 팔로 진행할게요. 현재 노란색 스프링 하나를 건 상태로 웬만하면 모든 회원님들께서 한 팔로도 충분히 shoulder rest를 밀어낼 수 있을 거예요. One arm press 반대쪽 진행할게요. 네 번째, 복부로 넘어가요. Hand strap을 양손으로 잡고 깍지 껴서 두 팔꿈치를 90도로 들며 삼각근을 자극합니다. 내 깍지를 명치 앞으로 당겨오는 것만으로도 힘이 상당할 거예요. 여기서 roll back을 내려간 후 스트랩을 반대 방향으로 흉추를 회전합니다. 회전각이 크진 않지만 복압이 훨씬 올라가면서 복부에 큰 자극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때 두 발은 carriage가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끌리게끔 해주실게요.
다섯 번째 동작은 4번과 같은 포지션에서 준비 후 roll back 내려가며 머리 위로 두 팔을 올려줍니다. 자, 마치 둥근 달이 머리 위로 뜬다고 생각하고 올려주는데 이때도 스트랩의 무게를 버텨내면서 이마 중앙 라인을 유지하며 팔을 움직여줘요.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여섯 번째, 스트랩을 놓고 두 팔을 앞으로 나란히 roll back 한 번 더 내려가 오른발 tabletop. 다리가 움직임에 따라 복부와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마지막은 overhead 포지션으로 복압을 좀 더 올리면서 holding할 거예요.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일곱 번째, roll back 내려간 상태에서 두 손을 뒤쪽 carriage를 짚어 single leg stretch 들어가요.
But I don't wanna miss you, baby. So I stand up and speak my mind. Oh,
자, 다시 하체로 넘어가 볼까요? 여덟 번째 스쿼트. Foot strap을 오른다리 오금에 껴주시고 스트랩의 묵직한 무게가 하지에 전달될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며 스쿼트를 진행합니다. 이때 스트랩 쪽 다리의 무거움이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me high and dry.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channeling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아홉 번째, 스쿼트 내려간 상태에서 holding. 스트랩이 걸리지 않은 왼발의 뒤꿈치를 up down 해줍니다. 이때 주의하실 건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하시는 것과 내 키가 줄어들거나 커지거나 하지 않도록 엉덩이 높이를 계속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10번째 펄스 동작합니다. 스쿼트, calf raise 후 엉덩이로 가볍게 bounce. 이때 골반 높이 맞춰주고 짝꿍댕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주기. 11번째 동작, 스쿼트 내려간 후 스트랩 쪽 오른다리는 튼튼히 버텨내며 반대 왼쪽 다리는 옆으로 뻗으면서 다시 돌아와요. 이때 두 팔은 위로 만세를 들며 상하지의 coordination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엉덩이 높이를 유지하며 진행할게요. 다음 힙 힌지 갑니다. 스트랩 걸린 오른발을 앞으로, 왼발은 뒤로 길게 뻗은 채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터치. 이때 내 오른 정강이를 따라 내려가며 등과 허리를 편 채 고관절을 중심으로 움직임을 나아갑니다. 반드시 일어날 땐 뒤꿈치로 엉덩이를 힘쓰면서 올라와요. 13번째 calf raise. Carriage에 오른발 직각으로 올려놓고 지지하는 왼발의 발등을 끝까지 밀어 heel up. Calf raise 동작은 발목 강화와 함께 발의 아치 형성에도 아주 중요한 동작이죠. 다음 동작은 그 상태로 오른발과 carriage를 함께 밀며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 내 몸통을 대각선으로 만들어요. 이때 오른다리로 carriage를 컨트롤하며 밀고 돌아오는 것이 생각보다 아주 힘들 거예요.
그대로 holding하며 마지막 동작 갑니다. 지지하는 발의 calf raise를 다시 한번 시행할게요. 튼튼하게 오른 다리는 버텨내고 체간은 무너지지 않도록 복부 힘으로 유지하면서 진행해요. 자, 항상 그랬듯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반대쪽은 3.5배속으로 진행합니다. 오늘도 다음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엔 더 핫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